승자조 매치 Sok 대 Moon, Moon 대 Sok. 자, 처음에 에코아일이고요. 우선 워사냥 위치가 앞마당 쪽입니다. 장재호 선수. 확실히 여기가 그 이게 그거긴 해요. 저게 아홉 시 쪽에 그 워사냥을 하는 경우도 있고 해서 저게 그 보통 에코아일에서 열한 시 쪽에 나일이 걸리면 휴먼이 한 시 쪽에서 가끔씩, 아주 가끔씩 저 아홉 시 워사냥을 시도했을 때 응징하기 위해서 이제 militia를 보내는 경우가 있잖아요.
一位玩 家的部队 正遭到攻击。
그때 보통 아홉 시 쪽만 체크하고 열한 시에는 당연히 체크를 안 한단 말이죠. 어, 묶였어요. 풋맨. 뭐 어쨌든 entangle 없어서 살아갈 것 같고. 어쨌든 그래서 이제 아홉 시만 보고서 돌아갔을 때, 아, 얘가 일곱 시, 그 열한 시 사냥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끔 할 수 있는데, 그걸 이제 장재호 선수가 일곱 시 사냥 루트를 좀 한 번씩 즐겨 쓰기 시작하면서 이제는 일곱 시 쪽까지 체크를 해야 하는 휴먼이 됐죠.
一位玩家的部队 正遭 到攻 击。
그래서 아이템은 장재호 선수가 더 좋고, 휴먼도 바로 다이렉트로 자기 쪽 앞마당 사냥하다 보니까 지금 먹고서 바로 이쪽으로 왔는데, 자, 디토를 적적 쓰면서 막힌 mana를 없애고 있습니다. 아처 비비기 좋아요. 이 레벨. 아직 키퍼는 이 레벨 안 했기 때문에 entangle이 없어요. 자, 디토 한번 더 써버리네요. 근데 이 디토가 사십으로 너프가 돼가지고 금방 또 mana가 또 찹니다. 아, 한 번 더. 아, 디토 소모 좀 큰데요? 지금 한 디토 한 세 번 쓰지 않았나? 자, 휴먼 그러면서 멀티가 먼저 잘 완성이 되고 있고, 자, 이러면서 아까 체력 없는 풋맨은 위로 보내가지고 일궁 괴롭히기.
一 座基地正 遭 到围 攻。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어, 소 움직이. 어, 자, 배시. 아, 하이드 거의 다 됐는데. 와, 진짜 하이드. 야, 하이드 다 됐었는데 그냥 강제로 머리끄댕이 잡아 당겨가지고 다 그냥 현실 세계로 보내, 딱 데려왔습니다. 신발? 어, 신발 더스트까지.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一座基地 正遭到 围攻。
자, 용병 살려고 지금 하는 건데 계속해서 압박을 넣으려고 하는 휴먼이고, 확실히 entangle이 없다 보니까 뭐 마킹이 위험해질 일, 일도 없고요. 풋맨도 그만큼 잘릴 위기도 좀 적고요. 자, 하나 잡아야 돼. 하나라도. 이 렙. 하나라도. 자, 이 레벨. 하지만 우선 아처랑 풋맨 하나씩 교환을. 어, 자, 배시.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 击。
지금 문에를 먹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더스트가 있고, 자, 이거 슬로우 걸린 거 죽었죠, 이거는. 아, 이게 용병을 살려고 했던 게 아니라 이 렙 찍으려고 하나 먹으려고 했던 거였네요. 용병은 못 샀네요. 돈이 없어가지고.
자, 이제 금광 깨러 가죠. Wisp부터. 나 라실 묻었다. 나 라실 묻었다. 아, 배시. 자, 배시 한 번 더. 정신 못 차립니다. 더스트 있죠? 아, 한번 참고. <laughs> 이거 뭐, 이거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는 것처럼, 아, 이, 이 아저 저 아저한테 그냥 망치를 한 대씩 선물을 해주고 있어요. 저 꽤 많이 잡았죠, 아처? 자, 나엘이 지금 골드를 너무 많이 써가지고 지금 홀업을 어느 정도로 늦어졌을지 휴먼이랑 그렇게 차이가 안 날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一位玩家的部 队正遭到 攻击。
이제, 이제 완성됐을까요, 이제? 체력은 풀맨도 잘 살려놨고. 자, 절반 좀 이상이고. 나엘 쪽도 좀 봤으면 좋겠는데. 자, wisp도 꽤 많이 잡혔어요. 아까 디토도 많이 했고. 디토. 확실히 신발 사원 플레이가 너무 좋았어요. 더스트랑 함께. 그 잠깐 빠졌을 때, 밤 되자마자. 아, 배시 또 걸리면 또 한 대씩 맞아요, 또.
一座一位部 队正遭到攻击。
그쵸, 지금 차이가 별로 없죠. 휴먼이랑. 휴먼도 거의 저 정도 됐을 거거든요. 많이 늦었다는 소리죠. 자, 곧 Stormbolt mana 차기 때문에 이거 엠씨공 나갈 수 있어요? 곧 mana 찹니다. 자, 저 또 보이면 바로 따라가죠. 그쵸? 이렇게 던지면서. 자, 근데 더스트가 없어가지고, 어, 배시? 아, 배시. <laughs> 아, 더스트가 없는데 잡혔어요.
一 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자, 곧 낮됩니다. 이제 더, 하이드도 안 돼요.
一座基地正遭到围攻。
어, 진짜 뭐 블레이드 마스터랑 데몬 헌터 보는 것 같아요. 아, 이제 배시. 자, 한번 묶었는데, 자, 다행히 살아가나요? 자, 이번에는 장준선수가 삼 tier를 좀 바로 눌렀어요. 확실히 나무 관리가 진짜 잘 됐거든요. 홀업이 늦어졌다는 게 좀 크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자, 홀업 중이니까 트리가 안 때리니까 바로 그냥 엄청 용감하게 움직였고. 자, 엠씨공 안 됐고. 자, 세컨 데몬입니다. 마킹을 말려야 되거든요.
아, 위스비비. <laughs> 아, 근데 마킹 신발은 진짜 잘 어울리네요. 아, 진짜 진짜 잘 어울리네요. 이거 신발 뽕을, 와, 이 정도면 신발 거의 한 두 배, 두 배 주고 샀어도 이득 봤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엄청 많이 이득 보는데요? 신발 하나로. 자, 또 배시. 마나 없어도 돼, 상관없어. 배시는, 배시는 무료야. 배시는 소모값이 없어요. 아, 딜 안 됐어요. 어, 됐구나. 이거 이제 해글 나온 게 잘 됐는데요? 이거 진짜 해글이 진짜 잘 나온 것 같은데? 자, 포탑 탈 생각이죠, 이거는. 어, 이거 어, 너무 욕심부리다. 와. 자, 우선 한번, 한번 정리는 했고. 자, 이렇게 되면은 진짜 나엘이 대공 능력이, 아, 아. 야, 이거는 그거네요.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탱크, 아, 탱크겠죠? 탱크랑 그리폰? 탱크, 드, 아니, 아니, 저 모탈 팀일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우선 모탈 팀을 뽑을 건데, 탱크도 중간에 섞여, 섞을 거거든요? 예, 근데, 그리폰 에이비어리가 맞나? 그러니까 애초에 모탈 팀을 안 뽑고, 그러니까 워크샵 안 짓고서 삼 그리폰 에이비어리도 좋았을 것 같긴 한데, 모탈, 그, 저 워크샵이 두 개 있는 상태에서의 그리폰 에이비어리는 좀 붕 뜨지 않나, 전략이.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저는. 자, 임신공이. 예, 어림없죠. 예, 기대도 안 했습니다. 그냥 딜로 잡아 눌러야 돼요. 어, 자, 배시. 아, 그죠. 속은 이거죠. 예. 괜히 엠씨공 하려고 무빙 치고 막 붙고 이랬을 때 딜 로스 생긴단 말이죠.
一位玩家 的部队正遭到 攻击。
그냥 딜로 찍어 눌러야 됩니다. 엠씨공 못하니까. 자, slow poison 때문에 어, 그래 도망가는데 성공하죠. 예. 자, 근데 데몬이 이렇게 따라온다는 것도 결국에는 경험치 손실이거든요. 삼 레벨 빨리 찍어줘야 되는데 이쪽까지 딱 끌어들여가지고 그만큼 동선 낭비를 유도했고요.
一位玩家的部队正遭 到 攻击。
자, 저 가는 거 탱크인가요? 두 대? 저 두 개 탱크죠, 저거. 지금 클로가 없거든요. 나엘이 저 클, 지금 탱크 맞기가 정말 힘든 조합이에요. 팬더도 아니고 머드골렘도 좀 급하게 사야겠는데요. 자, 서도 팔라딘. 자, 이렇게 되면 열두 시 쪽까지 여차하면 휴먼이 먹을 수도 있는데 우선 한번 더 찌릅니다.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자, 역시 탱크였죠. 아, 근데 이런 휴나전은 아 진짜 observing 능력이 진짜 중요한데 아 진짜 너무 답답하다.
一座基 地 正遭到围攻。
다른 종류전은 볼만한데 휴나전은 진짜 답답한데? 이런 휴나전, 이런 난전 유도한 휴나전은 진짜 옵저버가 봐줘야 될 게 많아요. 내가 왜 옵저버 해설까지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자, 보존. 아, 배시 깨 터집니다. 자, 속이 지금 플레이가 아까 카오랑 할 때보다 더 깔끔한데요? 지금 장경수랑 하는 게? 자, 배시. 아, 엠씨공은 안 됐어요. 예, 여기 속답네요. 자, 망치 위, 위험해요.
一座基地正 遭到围攻。
자, 데몬. 뭐 살짝 지금 끌어들려져가지고 살짝 꼬라박 느낌이 나긴 했지만, 자, 블러드 메이지 체력.
一位 玩家的部队正遭到攻 击。
자, 블러드 메이지. 블러드 메이지. 전사. 아, 약간 무리인데요? 이거는 지금 키퍼한테 어그로 끌려가지고 휴먼이 좀 손해 많이 보는 그림? 땡추. 자, 이건 포탈도 빠지네요. 그러니까 조합이, 아, 이게 휴먼이 그냥 어차피 캐슬을 그냥 빨리 누르고 워크샵을 안 지은 다음에 그냥 삼 그리폰 에이비어리를 해가지고 드래곤 크라이더를 뽑았으면 어쨌든 이 맵은 서드 팬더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삼 렙 찍기가 진짜 오래 걸리거든요.
一座基地正遭到围攻。一位玩 家的部队 正遭到 攻击。
그리고 찍더라도 삼 렙 팬더 이후에 사 렙, 오 렙 팬더 찍기가 진짜 거의 그냥 교전으로밖에 찍을 수가 없는 거의 불가능한 상태. 일반적으로는 불가능한 상태가 되다 보니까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저 일 그리폰 에이비어리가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아, 묶였어요. 좀 기분 나쁘죠? 자, 그래도 이 맵은 슈레더가 없다는 점 이용해가지고 저 그리폰이 그죠, 위습 괴롭혀주는 플레이가 아주 아주 유효 있죠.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유효, 유효하죠.
一座基地正遭到围攻。
아, 탱크 역시 투워크샵이다 보니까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합니다. 엄청 많아요. 어, <laughs> 뭐야.
一 位玩家的部 队正遭到 攻击。
자, 그리폰이 망치 던지고 마킹이 망치로 내리 찍고 던지고 난리 났습니다.
一座基地正遭到 围攻。
자, 문에 하나 깨졌고. 나일이 지금 나무가 너무 없어요. 지금 그리폰 지금 따로 플레이로 지금 열한 시 쪽도 지금 견제 당하고 있거든요. 지금 탱크랑 다 있는 것 같은데. 자, 생추로 우선 이번엔 블러드메이지 살렸고. 그렇죠, 이거죠. 이 그리폰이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 역시 저 wisp 잡는 거 너무 좋아요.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자, 워도 하나 정리. 자, 지금 로어 만약에 깨지면은 저거 로아 다시 있는 것도 진짜 곤욕이에요, 나일은. 자, 그러니까 금, 그래도 금광. 금광부터.
一座基地正遭到围攻。
아, 워대로 부실라고 그리폰이. 아, 그 방법이 있네요. 자, 이제 슬슬 모탈 좀 바꾸죠. 자, 한번, 한번 접죠. 예, 한번 접어야죠. 그래도 하나 정도는 잡히고 돌아갑니다. 어, 블러드 메이지.
一位玩家 的部 队
아, 나일도 지금 정신없어가지고, 아, 금광 깨졌어요. 자, 이러면은 지금 일곱 시 쪽 금광은 돌아왔나요? 아직 안 돌아왔죠. 예, 아직 안 돌아왔죠. 자, 연금광, 연금광 지금. 자, 이제 이러면서 모탈팀 준비하고 있으니까 이제는 이제 확실히 그리폰이 원 그리폰 에이비어리에서 진짜 두세 마리만 딱 뽑아가지고 더 안 투자한 게 확실히 좋은 판단이었고, 이제는 나이트 쌓으면서 이제 모탈팀을 지켜줄 이제 앞라인 이제 챙겨가지고 힘싸움 할 준비하면 되겠네요.
一位 玩家的部队 正遭到攻击。一座基地正遭到围攻。
자, 라이트 하나씩 나오기 시작했고 탱크 조금 더 붙습니다. 자, 모탈팀 세 기.
一位玩家的部队正 遭到攻击。
와, 진짜 럭셔리한 조합이에요, 휴먼이 지금. 삼 티어 고급 유닛들로만 가득하게. 자, 데몬이 차근차근 레벨 쌓아가지고 사 렙까지 찍었고, 하지만 아이템이 좀 빈약합니다. 아이템 지금 링만 세 개네요, 나엘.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블러드메이지 삼 렙, 팔라딘은 아직 이 렙. 자, 거의 팔십 정도를 갖췄기 때문에 한번 갑니다. 이러면서 열한 시 쪽엔 탱크 보내가지고 이제 정신없게끔 하는 거죠.
一 座基地正遭到围攻。
이런 양방 타격 굉장히 좋습니다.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팔라딘 오라는 이사육입니다. 이사육. 아, 이삼 점 오오였나? 어쨌든 그 일 스킬이 이는 맞아요. 대신에 그 오라 아이템은 일 점 오오. 아, 이게 좀 좁거든요. 자, 그래도 곰이 파고들어서 모타팀 쪽.
一位玩家的部队 正遭到攻击，
자, 이게 그리폰이 성하다 보니까 곰이 정리가 되고요.
一处基地正遭到围攻。
그 다음에 찾아서 빼면서 이제 kiting 해가지고 드라, 어, 드라 쪽을 이렇게 녹여버립니다. 자, 그래도 차면은 클로가, 어, banish로 한 방에 mana 뺐고요. 자, 이거 칠십칠 human, 육십 미터 떨어지는 나이트엘프. 자, 모다팀. 자, demon 보존 빠졌거든요.
一 位玩家的部队正遭到 攻击，
아, 전사. 어, Sok. 야, 오늘 잘생긴 플레이 제로 나오는데요. 지지. 자, 일 대 영 속 앞서갑니다.
一座基地。